Auto Ride Legacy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모빌리티의 미래, 자유로운 여행, 그리고 자동차 혁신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유와 기술, 그리고 편안함을 완벽하게 결합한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2026 현대 캠퍼밴입니다. 만약 현대적인 편의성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진정한 로드 트립의 꿈을 꾸고 있다면 이 차량은 꼭 주목할 만합니다. 2026 현대 캠퍼밴은 라이프스타일 차량 시장으로 확장해 나가는 현대자동차의 대담한 도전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뒤에 침대를 얹은 밴이 아니라 효율성과 스타일, 그리고 스마트한 엔지니어링을 모두 담아낸 이동식 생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캠퍼밴이 단순한 개조 차량이 아닌 처음부터 여행과 생활을 위해 설계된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현대 캠퍼밴은 세련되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공기역학적인 바디라인과 깔끔한 디자인은 기존의 투박한 캠퍼밴 이미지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LED 조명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며 시장과 트림에 따라 스타일리시한 알로이 휠, 통합형 루프 시스템, 그리고 캠퍼 전용 디테일이 적용되어 일반 밴과 차별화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캠핑장에 주차해도 도심을 주행해도 모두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 캠퍼밴의 진가가 본격적으로 드러납니다. 현대는 공간 활용에 특히 신경을 써서 내부가 결코 답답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설계했습니다. 좌석은 필요에 따라 침대로 변형되고 테이블은 깔끔하게 접을 수 있으며 수납 공간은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된 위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내구성 있는 소재를 사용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잃지 않아 실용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수면 공간 역시 임시용이 아닌 진짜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매트리스의 품질, 환기 시스템, 조명까지 세심하게 고려되어 장시간 여행 중에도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넓은 창문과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스카이라이트는 낮에는 자연광을 가득 들여오고 밤에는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프라이버시를 위한 블라인드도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2026 현대 캠퍼밴의 또 다른 핵심은 컴팩트하지만 실용적인 주방 공간입니다. 조리용 쿡탑, 싱크대, 냉장 공간, 그리고 조리도구를 보관할 수 있는 스마트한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제한된 공간 안에서도 식사 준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외식에 의존하지 않고도 여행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현대의 강점이 잘 드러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뛰어난 연결성은 운전석뿐만 아니라 생활 공간까지 확장됩니다. 중앙 터치 스크린을 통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은 물론 조명, 실내 온도, 배터리 상태 등 캠퍼 전용 기능까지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도 매끄러워 여행 경로 계획이나 캠핑장 검색, 엔터테인먼트 관리가 매우 편리합니다. 전력 관리 역시 2026 현대 캠퍼밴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현대는 off-grid 생활을 고려한 효율적인 배터리 시스템을 적용했으며 구성에 따라 하이브리드 또는 전동화 보조 시스템이 제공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과의 호환성도 고려되어 있어 외부 전원에 의존하지 않고도 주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친환경적인 여행을 추구하는 사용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주행 감각은 전통적인 밴보다는 현대적인 SUV에 가깝게 설계되었습니다. 현대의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 노하우가 그대로 반영되어 장거리 이동도 부담이 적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주차 보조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이나 좁은 캠핑장에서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 캐비닛, 시트 하단 수납, 후면 적재 공간까지 여행에 필요한 장비와 의류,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실제 여행자의 동선을 고려한 설계 덕분에 장기간 차량 생활을 하더라도 공간이 어지럽지 않습니다. 2026 현대 캠퍼밴의 또 다른 매력은 뛰어난 유연성입니다. 혼자 여행하는 사람부터 커플, 소규모 가족까지 폭넓은 사용자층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모듈형 인테리어를 통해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공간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수면 공간을 넓히거나 작업 공간을 확보하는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단순한 주말용 차량을 넘어 진정한 모험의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결국 2026 현대 캠퍼밴의 핵심은 일상과 여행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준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실용적인 차량으로 사용하다가 언제든 떠나고 싶을 때 바로 여행을 시작할 수 있는 자유를 제공합니다. 현대의 신뢰성, 효율성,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더해져 캠퍼밴이 처음인 사람에게도 부담 없이 다가오는 모델입니다. 캠퍼밴 시장이 계속 성장하는 가운데 2026 현대 캠퍼밴은 대형 자동차 브랜드가 이 분야를 얼마나 진지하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도시를 벗어나는 수단이 아니라 이동과 생활, 그리고 탐험의 방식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따라 여행하고 원격으로 일하며 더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꿈꾸는 분들에게 이 캠퍼밴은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Auto Ride Legacy에서 준비한 2026 현대 캠퍼밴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만의 레거시를 향해 달리며 탐험을 멈추지 마세요.